야! 어떻게 하느냐? 문을 존나 세게 빵! 박차고 들어가면서 나와! 사장 나와! 이러면서 들어갑니다. 나와! 사장 나와! 무슨 일이시죠?
노래
이러면은 이탈리안 BMC 15cm 단품 이렇게 말하면은 바로 이 사람 심상치 않다 이러면서 바로 준비해 주십니다. 불부. 에?
아, 그 누가 다다음 주에 군대 가냐고?
손님 뭐요? 불부.
나래.
에? Flatbread! 풀부. 인싸들은 모든 빵을 줄여서 말합니다. 추가하시는 거 있으신가요? Egg mayo.
일하는 분들 많구나.
Egg mayo 진짜 맛있다.
여러분들 몫까지 제가 열심히 쉬겠습니다.
야채 뭐 안 드시는 거 있으세요, 손님? PR 올만. PR 올만? 그거는 어떤 야채죠? 피클 아웃. 올리브 마늘!
육군 간부인데 주3회 야간 근무 중입니다.
손님, 알겠습니다.
개웃기네 이거.
저희 인싸력에 당황하시면서 이 자식 서브웨이 좀 먹을 줄 아는 사람이군.
아.
금기에 그 치면 오
나 남고 들어가는데 여기 남고 출신 분들
블랙리스트에 올라가는 비법 강의였습니다.
하시니.